오케이, 시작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사이버 검투사 PVP입니다. 사이버 검투사가 뭐냐? 이제 사이버 무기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사이버 무기를 만들 때 필요한 아이템이 있어요. 늘 항상 그렇듯이 특별한 아이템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거는 redstone을 캐다 보면은 그 특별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 70명? 75명 정도가 참가를 했는데, 야, 제가 여러분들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도 올려놨고 디스코드에다가도 제가 그걸 올려놨는데, 제가 시참 PVP 아이디어가 요즘에 떠올라가지고 시참 PVP 좀 하려고 문상 이벤트 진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안 와. 아니 이게 여러분들 뭐 확실히 방학이 아닌 이제 학기 중에는 게임 참가가 좀 어려운 것도 있기는 하지만, 야, 문상 이벤트 안 했던 저번 주보다 참가율이 저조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거는 두 개로 해석을 할 수가 있죠. 지금 이제 10월 말이니까 슬슬 또 시험을 준비하는 기간이거나, 아니면은 문상 이벤트를 하는 거를 모르거나, 아니면은 내 시참 PVP를 참가하는 사람들은 그냥 순진한 마인크래프트 유저거나, 문상 이벤트 하고 말고 난 모르겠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제가 오늘 컨텐츠는 한 80명 정도 참가 예상으로 해가지고 컨텐츠를 짜왔는데 그거보다 더 적어가지고 조금 놀랐습니다. 오, 소시저는 뭐야? 철 먹어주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사이버 검투사 PVP잖아요? redstone을 캐줘야 됩니다. 근데 redstone을 캐야 되는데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오늘은 갑옷을 못 만듭니다. 저희가 늘 항상 이제 하던 갑옷 PVP랑은 좀 다르게 오늘 컨텐츠는 갑옷이 없습니다. 오늘은 무기랑 또 다른 색다른 무기랑 그리고 날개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날아다닐 수가 있고, 효네. 오, 효행네. 오케이. 아, 이게 시참 PVP를 많이 봤던 사람들은 날아다니는 능력 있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대부분 다 알고 있거든요. 자, 내려갑시다. 동굴 찾으러 가봅시다. 아, 날아다니면 잡기가 진짜 어려워져. 그래서 오늘은 사이버 검투사 갑옷이 따로 추가되지 않은 이유기도 하고요. 왜냐면은 사이버 검투사 갑옷을 만들게 되면은 방어력이 더 좋을 텐데, 방어력이 더 좋으면은 날아다니는 사람들 못 잡거든. 오, 나왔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사이버 열쇠라는 아이템이고요. 이걸로 날개도 만들고, 이? 검도 만들고, 이? 도끼도 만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좋아요. 오늘의 공격 아이템은 사이버 검과 사이버 도끼를 만들 수 있거든. 도끼는 상대방 갑옷의 내구도를 부시고요. 검은 상대방 인벤토리에 있는 아이템 중 하나를 떨굽니다. 오, 하나 더 떴어. 개꿀. 그래가지고 이 적당한 밸런스, 운이 좋으면은 검이 좋고, 확실하게 상대를 잡을 거면은 도끼가 좋습니다. 이제 약간 좀 둘 다 데미지는 똑같은데 도끼로 상대를 때리면은 상대 갑옷은 무조건 내구도가 이제 스크래치가 나고요. 검 같은 경우는 이제 7%의 확률로 상대방의 인벤토리에 있는 아이템 중 하나를 떨굽니다. 열쇠가 9개, 날개를 만들려면은 열쇠를 7개 써야 되고, 검을 만들려면 열쇠 2개, 도끼를 만들려면 3개를 써야 되거든. 저는 마음 같아서는 봐야 될 것 같아. 난 도끼가 좋은데 열쇠가 더 안 나오면은 검 만들어야지 뭐. 이거는 다른 동굴 찾으러 가는 것보다 다이아 가지고 있는 사람 잡아서 얻어야겠는데? 야, 오늘 빡실지도 쉽지 않겠다. 다이아를 찾을 수가 없을 것 같고요. 내가 좀 운이 안 좋았다. 운이 안 좋아. 자, 인챈트 깔아봅시다. 자, 일단 열쇠로 날개부터. 자, 오늘의 핵심입니다. 사이버 검투사의 날개, 이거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일단 이걸 만들어주고, 그리고 막대기 만들어가지고 도끼 하나랑, 이렇게 하면 도끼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또 검을 만들 수가 있거든. 데미지는 똑같습니다. 데미지는 똑같은데, 검하자. 검으로 했을 때 상대방의 갑옷이 드랍될 수도 있어. 그 확률이 굉장히 희박하지만 도박꾼이니까 가자. 검으로 가자. 오케이, 검으로 가주고요. 이거는 옆에다가 두면은 요런 식으로 날개가 펼쳐집니다. 짜라란. 자, 이제 이 상태로 철 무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쉽지 않다. 철 갑옷, 바지, 모자, 신발. 자, 인챈트 가봅시다. 아, 안되겠다. 여러분들 이거 날카쓰리 바라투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와, 인챈트가 오늘 역대급으로 안 떠가지고 오, 조금 헬라니도긴 하네요. 자, 일단 슬래시 TOP 해주고요. 와, 야, 도끼를 들고 다니고 있네. 야, 얘는 <laughs> 오케이. 자, 킬타임 시작됐고요. 좀 만만해 보이는 사람 잡아야 돼. 지금 여러분들 70명밖에 없어가지고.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저런 놈들! 자, 이 녀석 일로와. 다이아 V 한두 개 들고 있는 약한 녀석들, 그런 녀석을 잡아야 됩니다. 심지어 날개도 없죠. 와, 모자랑 신발이랑, 와, 군침이 싹 도네. 오, 사람들 지금 많이 죽어나가네요. 확실히 날개 있는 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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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날개 날아버려. 가버려. 오, 신발 벗겨졌다 얘. 아, 보호포 개꿀이고요. 역시 날개 개꿀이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come on. 오우, 날카포, 씨, 왠지 아프더라. 보호쓰리 좋아요. 오우, 씨, 왜 이렇게 아파 근데. 오케이, 날카포 바라투. 와, 내구도 까인 거 봐. 지금 여러분들 도끼 몇 대 맞았다고 내구도 까인 거 보이세요? 이게 도끼가, 그러니까 상대가 다이아가 뭐 풀세트면은 도끼만큼 좋은 게 없어. 금방 깎아요, 내구도를. 하지만 이제 저는 아직 다이아 풀셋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 다이아를 훔쳐와야 되기 때문에 검으로, 아까 그 첫 번째 잡은 친구 보면은 아시겠지만 몇 대 맞으니까 가죠. 인벤토리 이렇게 꽉꽉 채워두지 않으면은 갑옷이 벗겨지는 아주 불상사가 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인벤을 제가 일부러 꽉 채운 겁니다. 일부러. 드랍될 아이템이 많아야 되거든. 오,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지금 내가 바지랑 갑바가 없지? 바지 갑바 있는 애들. 너 바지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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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얘 왜 안 맞아? 아니 얘 왜 안 맞죠?
오, 야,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야. 너 좀 피지컬이 있구나. 하지만 내가 이걸 쌓고 올라가 버린다면 넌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 어떡할 건데? 아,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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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바지. 아, 이거 바지 먹고 갔어. 아, 잠깐만. 아, 바지를 먹었어야 됐는데. 아니, 근데 검 개 좋은데? 상대방 인벤 떨구는 거? 방금 나 쟤한테 몇 대 맞았는데 검 하나 떨궜어. 지금 인벤토리 검 하나가 사라졌죠? <laughs> 야. 아, 90초, 90초. 잡을만 하거든요? 저 검 좋아서? 이렇게 한 대 툭툭 쳐주는 게 효과가 있습니다. 자, 저는 바로 하기 때문에 68초. 잡을만해. 못 잡을 정도는 아니야. 아, 제발 나 말고 쟤 잡아야 돼. 아, 이거 방해꾼들이 너무 많은데. 아, 안돼, 안돼. 저거 내 거야. 도끼로 때리지 마. 저 갑옷 내가 먹어야 돼. 아, 내 맛 좋은 갑옷. 아, 쿨 타임 초기화 됐죠? 가, 때려! 때려! 아니, 뭐, 도망 못 가! 안돼, 안돼. 너 도망 못 가! 아! 도망간다. 오, 도망갔다. 단지 방금 내 앞에 날아다니던 이 사이버 검투사는 피에 미친 사람이었나? 킬 먹고 그냥 가버리는데? 개꿀. 어이, 뭐야 이거. 얘 왜 살충을 들고 있어? 아, 이러니까 못 싸웠구나. 아니, 잠시만. 너 왜 날개가 없니? 안녕하세요. 날개가 없으시네요. 안녕하세요. 날개가 없으시네요. 어우. 아이고, 날개가 없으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비켜봐. 내가 잡을게. 아, 이 녀석 도망을 가는구나. 아, 멀리 멀리 가버렸어. 내 먹잇감 멀리 멀리 가버렸어. 하지만 30초 뒤에 넌 죽을. 너 미쳤니? 어이. 어이, 너 너무 건방지다? 너 다이아 풀세트라고 너무 까부는 거 아니야? 넌 도끼고 난 검이야. 나는 바로 하고 이놈아. 너는 어? 아니, 왜 이렇게 클릭이 빨라?
오, 야, 이 클릭 빠른 거 봐. 갑옷 있지? 오우. <laughs> 나 갑옷 벗겨진 줄 알았네. 데미지 엄청 세게 들어오길래. 왜 이렇게 세냐, 그 데미지가? 잠깐만, 아까 그 친구 어딨나요? 그 철 세트 입고 있던 친구 어딘? 아, 여기 계시네요. 어이구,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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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자가 벗겨졌네. 대머리가 됐네. 아, 죽어. 살라고 하고 있어. 컷! 너 아까 캐지? 오케이! 오늘 살라고 하고 있어. 어? 건방지도다. 아, 모자 떨궜는데. 잡아야 돼. 모자 없을 때 잡아야 돼. 오케이! 자, 여러분들 운으로 싸울 거면 검으로 싸워야 되고 실력으로 우와! 어? 야, 이거 누구세요? 아니, 누가 여기다가, 오야, 와, 암살당할 뻔했네. 와, 누가 여기다가 땅굴을 파놨어. 자, 이제 갑옷 부셔야 돼요. 자, 이제 도끼로 갑옷을 부셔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왔다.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오케이. 자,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케이. 하늘 정원 내가 먹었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먹었어. 어, 잡았어. 네 갑옷을 부셔버리겠다!
아! 내 갑옷이 부서졌네! 자, 마크 체이스님 축하드리고요. 아, 내가 이 사람 갑옷 절반 부셨는데. <laughs> 아, 이걸 지네. 자, 우승 축하드리고요, 마크 체이스님. 아, 이거 내가 갑옷을 반을 이거 내가 부신 거거든, 도끼로. 아, 너무 아깝다. 아, 황금사과 먹고 했었으면 내가 이겼을 텐데. 자, 오늘 제가 좀, 아, 뭐야 이거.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 검투사는 이 사람이었던 걸로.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